지금부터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행정정보시스템 화재 관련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제십사 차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장 윤호중입니다. 어, 지난 중대본 회의 뒤에 어, 오늘까지 어, 십여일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복구 작업은 어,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돼 왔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그간의 복구 진행 사항을, 어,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아홉 시 기준으로 총 칠백구십 개 시스템 중 육백삼십일 개가 복구되어 전체 시스템의 팔십구 점 영 퍼센트가 정상화되었습니다. 특히 국민 일상과 밀접하게 관련된 일 등급 시스템은 백 퍼센트 복구가 완료되었습니다. 이는 관계자 모두의 헌, 헌신적인 노력과 또 국민 여러분의 인내 덕분이며 정부 기능이 정상 궤도로 돌아오고 있음을 보여주는 의미 있는 진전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안전디딤돌 앱이 복구되면서 지진, 산불, 화재 등 각종 재난 상황에 대한 알림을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게 되었고, 국민신문고가 정상화되어 국민 여러분이 제기한 민원과 제안에 대한 온라인 접수와 처리가 다시 원활하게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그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와 통합보훈 시스템 등 국민 체감도가 높은 주요 서비스들이 차례대로 정상화되었고, 오늘, 오늘 중에 공직윤리 시스템 역시 복구될, 복구 완료될 예정입니다. 다만 아직 일흔여덟 개의 시스템의 복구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대전센터에서 복구 작업 중인 예순네 개 시스템은 십일월 셋째 주까지 완료하는 것을 목표로 단계별 복구 계획을 차질 없이 이행 중이며, 대구센터로 이전하게 될 열네 개 시스템도 예비비를 추가 확보하여 조속히 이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부는 이번 일을 계기로 단순히 시스템을 복구하는 차원을 넘어서 디지털 정부의 기반을 더욱 견고히 하고 안전성과 효율성을 강화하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나라의 디지털 정부는 양적인 성장에 집중해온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질적 고도화에 중점을 두고 정부 정보 시스템 인프라의 근본적 재설계를 추진해서 내실 있는 에이아이 민주정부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새로이 구축되는 에이아이 민주정부는 재난과 보안이 한층 강화된 시스템을 바탕으로 현재보다 더욱 신뢰할 수 있고 안정적인 정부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로써 대규모 장애가 반복되지 않도록 하는 것뿐만 아니라 국민들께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보 시스템 복구 완료가 가시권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국민 한 분 한 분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완벽한 정상화를 이루는 그 순간까지 정부는 모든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